안녕하세요. 초보왕이에요. 매일 저녁 6시에는 초보왕이 여러분의 골프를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은 이들에게 초보왕에 대해서 소문 내주시고, 여러분만 좋은 거 하지 마세요. 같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멤버십 프로그램 들어오시면 훨씬 더 깊이 있는 레슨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목 봤더니, 지난 시간에는 무조건 드라이버샷은 좌회전을 시켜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 좌회전을 자유자재로 시키는 훈련법에서 제목을 올렸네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태풍스윙 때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거의 초보왕 또는 방법왕 또는 이 옥선생의 영혼입니다. 그 방법이 어떤 것인지, 그 훈련법이 무엇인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한테 이제 그런 질문을 하면 초보왕님, 초보왕님은 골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초보왕은요, 골프는 그냥 뒤집어 덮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뒤집었다가 덮어도 되고요. 왼손으로 뒤집었다가 덮어도 되고요. 그 뒤집었다 덮이는 과정에서 그냥 공이 맞다가 날아가는 건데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골프 스윙에서는 단한 순간도 직선 구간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다 공에서 이렇게 똑바로 공을 맞추면 날아갈 것 같죠? 그건 여러분들 생각이에요. 왜? 그냥 보이는 건 똑바로 칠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순간은 이렇게 돌아 들어오는 타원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뒤집어. 덮어 하면 왼쪽으로 촥 감기죠? 그러면 좌회전 잘 시킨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굳이 따진다면 나는 똑바로 가다가 이 가는 모양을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휘면 왜 그래요? 일찍 감아서. 그럼 늦게 감아볼까요? 한번. 자, 뒤집는다는 건 여기서 왼손으로. 하나, 둘, 하나, 둘. 기억나시죠? 태풍 스윙에서 했던 거. 그래서 약간 뒤집었다가 덮는데 만약에 확 일찍 덮이면 징거가이 왼쪽으로 가고. 뒤집어 했는데, 오, 덮어야 되는데 안 덮었다 해가지고 딱 늦게 덮으면 오른쪽으로 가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뒤집어 하고, 늦게 덮었어요. 그랬더니 쭉 그냥 우측으로 가죠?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에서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어떤 손으로 해야 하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양손을 잡고 뒤집어 덮어를 편하게 할수 있는 손으로 하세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왼손이 좀 편하긴 한데, 오른손으로도 편하게 할수 있어요. 그런데, 뒤집었다가 덮었다가 그래서 늘 뒤집어 덮어는 뭐와 같냐면 심장의 박동과 심장이 뛰는 것과 같아요. 옥 선생, 골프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골프 스윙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런다면 저는 뒤집어 덮어입니다. 저는 사람이 그 진짜 응급 환자는 막 피가 많이 나는 게 아니라 심장이 뛰고 있는지 안 뛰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골프 스윙에서도 심장이 뛰고 있어야 저는 살아있는 스윙이라고 하고, 심장이 뛰어, 뛰고 있지 않은 스윙들. 그러니까 이 뒤집어 덮어 없이 그냥 모양만 만들고 있는 이런 스윙은 저는 죽은 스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딱 보면 백스윙을 할때 약간 오른손으로 이렇게 뒤집든지 왼손으로 이렇게 뒤집든지 뒤집어, 덮어. 그런데 뒤집어 덮어 하면 전부 이렇게 왼쪽으로 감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연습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공 위치는 지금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일단은 왼쪽 발 뒤에다 놓으세요. 왼쪽 발 쪽에다가. 왜 이건 그 초보왕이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실컷 한번 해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여기서 뒤집어 덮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막 탑볼도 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책에 왼발에다 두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일단은 그렇게 하세요. 왜냐면 이번 주에는 이 드라이버를 어떤 원리다라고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된다 이제 그런 방법을 알려 드린 거거든요. 자, 다시 뒤집어 덮어 하면 여기서 숙해서 좌회전이 됐어요. 그러면 오. 좌회전도 되고 공도 살았어요. 이런 방식으로 늘 왼손으로 뒤집었으면 왼손으로 덮고 오른손으로 뒤집었으면 오른손으로 덮는 단 하나의 손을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지 오른쪽으로 뒤집었다가 왼손으로 덮었다 이렇게 되면 엉켜 가지고 정확히 할 수가 없습니다. 아셨죠? 이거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학교 OK 스윙 골프 아카데미 초보왕이었습니다.